올스타전 개인적으로는 존재가치를 잘 모르겠다 입니다. 그러니까 그냥 제 생각에는 그 경기를 하는 이유가 없는 것 같다. 이제는 결국은 올스타전이라는 게 무엇이냐, 최고의 선수들이 최고의 기량을 한 하루에 한 장소에서 퍼포먼스를 보여준다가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kbo 올스타전은 올스타전은 그냥 장기자랑이 됐거든요. 그래서 근데 장기자랑을 할 거면은 경기하는 척을 할 필요가 있는가? 차라리 팬 페스티벌 형식으로 가는 게 낫지 않나? 가는 게 낫지 않나? 그러니까 어차피 지금도 보면은 그냥 뭐 분장이나 장기자랑 이런 게 메인이 돼버렸는데, 이럴 거면 굳이 힘들게 구 이닝 게임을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라는 생각이 들어서 차라리 팬 페스티벌로 가는 게 맞지 않나? 그냥 토크쇼하고. 네, 어차피 그냥 분장 같은 건 다 하니까 저는 경기를 왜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물론 뭐 선수들끼리 화합도 있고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어, 저도 혜린이 말씀처럼 자선야구 형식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너무 경기를 하는 의미가 없어져 버린 것 같아가지고, 예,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.